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운스볼 망게임으로 돌아왔어요. 이거 타야 됐지? 일로 올라가는 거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턱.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이상한데 뭔가? 매우 이상한데? 뭔지 알았다. 이 제작자가 너무 천재적이었어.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건데 진짜 빵점 맞네. 이번에는 너무 쉬운 것 같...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은데? 호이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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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이거 쉬운 거 맞죠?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. 아, 뭐야. 역시 망게임인 것인가? 어, search. My Maps. 제가 옛날에 만든 맵들. 오랜만에 봐야 되겠어요. 어, 밀크 앤드 초코. 그 밀크 초코 그 게임 나랑 했나? 와, 개 잘 만들었어. 와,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이거. 와우, 좋은 성적이다. 비티에스. 비티에스는 뭐야? 아, 옛날에 비티에스 엄청 좋아할 때다. 지금도 좋아하긴 하는데. 노래 맨날 들을 때. 지금 엘레너커 많이 듣는데, 어, 엘레너커 만들어볼까? 뭐야? 이런 망 같은 이라고. 아, 벤치 잘못 눌렀다. 아, 아, 비티에스 잠깐만. 뭐야? 와우. 와, 나 화려하게 했네? 와, 나 이거 어떻게 했지? 그때 천재적이었던 건가? 아닌데, 내가 천재적이었을 리가 없는데? 뭐지?
벤츠. 뭐야? 나 이렇게 대충 만들었었다고? 너무 대충 만들었는데 이거는? 아, 진짜 처리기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오! 아, Korean 비티에스 디엔에이 뭐야? 와, 이거 이거 이렇게 해야 되지? 내 기억으로는 그런데? 이거 일단은 여기로 건너뛰어야 될 것 같고. 뭐야, 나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던 거지? 난 기억이 안 난다? 뭐야, 이렇게? 아닌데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일단 요건 맞겠죠? 내가 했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. 오, 어떻게 한 건지 알았어. 자, 이거 아닌가? 아닌 것 같은데? 에이, 설마? 아, 망했다. 아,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어. 어렵네. 대충 만들었어도 어려운 게임이네. 아, 이거 오기 생겨. 이거는 내 잘못 아니죠? 인정? 아, 가운데로 딱 떨어져야 돼? 요새 반습을 안 해가지고 다 까먹었어. 일단은 얘가 여기로 가서 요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로 바로 뛰고, 어! 그 다음에 이렇게 뛰고. 오, 아, 왜 세 개야? <gasps> 니네 비티에스 다 싫어하냐? 나 이때는 요 슬라임 블럭인가? 요거 좋아했대. 요런 거 끈적거리는 이런 블럭을 너무 좋아했어. 그래서 요걸로 만들었어.
오. 허팝. 나 허팝 그때 좋아했나? 아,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. 집도 살짝 보긴 하는데 프로 못해서 걱정이지. 어, 잠깐만. 맵 제작자가 난데 내가 평가를 했어? 어, 이상한데? 그럼 나야 좋지. 내가 플레이어가 돼가지고 내가 평가를 오 점을 줬으니까 나야 좋지. 그 다음에 아이언맨 마크 오십이. 이게 인피니티에 나왔다는 마크인가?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. 제 기억으로는요. 아, 제발. Please, no God. Please, no. 켜졌나요? 어, 어떡하지? 이렇게 해야 되나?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? 와, 신기. 이런 거 처음 봐. <laughs> 내가 만들어놓고 내가 처음 봐. 아. 일단 처음부터 다 깨고. 와, 너무 신기해. 어쨌든 깬 걸로. 나 이거예요. 아이언맨 뭐, 마크 오십이라 지었지? 스물일곱 명이 네 개를 눌렀다, 아, 다섯 개 눌렀나? 어쨌든. 몇 개를, 이, 이렇게 높은 점수를 줬다는 게 신기하다. 이거 제가 한국말 안 써줘가지고 대충 썼는데, 그, 한국말이 그 빙하 깎아내리기인가? 뭐, 저도 기억 안 나요. 어쨌든 요렇게 하는 거임. 일단 노란색 다 먹고, 하나 놓치면은 이따가, 아, 저거 하나 놓쳤다 하면서 후회함.
이러면서 하나씩 깨는 건데 이거 왜 세 개를 줬지? 두 개 줘도 뭐한 판에? 팔십칠 명이 플레이했다는 게 신기하다. 천이십, 백이는 또 뭐야? 이지랑 수는 더 옛날에 한 거다 생각해보니까. 와, 와 신기. 아, 이런 거 만들었어 내가? 와, 나 천재적인데 너무? 오른쪽을 살짝 터치를 하면은 살짝 느려져요, 걷는 게. 이지. 얼마나 이지하길래. 에이, 설마 별 하나 바로 밑에 놔두거나 조금만 움직이면 되는 그 정도로 했겠어? 에이, 설마 내가 그랬겠... 여러분 안 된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이게 재밌었다면 댓글 한마디씩만 달아주세요. 이거 뭔 소리냐? 그럼 이만 바이바이.